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 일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에서 재판관 여덟 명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파면 결정을 선고하였습니다. 이는 헌정 사상 세 번째 대통령 탄핵 사건으로 그중 전원일치 인용은 박근혜 전 대통령에 이어 두 번째 사례입니다. 탄핵의 핵심 쟁점은 다섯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윤 전 대통령이 선포한 백이십삼 비상계엄은 헌법 제칠십칠 조에서 요구하는 전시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비상사태에 해당하지 않으며 국무총리 및 관계 국무위원회 부서가 없었고 국회 통보 등 절차도 누락되어 위헌으로 판단되었습니다. 둘째, 계엄 선포와 함께 발표된 포고령 일 호는 국회와 정당의 정치활동 금지, 언론 통제 등의 내용을 담고 있어 헌법상 표현의 자유와 삼권 분립 원칙을 침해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셋째, 국회의 계엄 해제 의결을 방해하기 위해 병력을 국회에 투입하고 일부 의원들을 물리적으로 통제한 점은 국회의 권한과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을 침해한 행위로 지적되었습니다. 넷째, 특정 정치인과 법조인에 대한 체포 및 위치 추적 지시와 관련하여 헌재는 정당 활동의 자유와 사법부의 독립성을 침해하였다고 판단하였습니다. 특히 전직 대법원장과 대법관을 포함한 점에서 사법부에 대한 압력으로 해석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해 영장 없이 군 병력을 동원하여 압수수색을 실시하고 전산 시스템 점검을 지시한 행위는 영장주의를 위반하고 선관위의 독립성을 침해한 것으로 평가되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이 같은 행위들이 헌정 질서를 위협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는 중대한 법 위반에 해당한다고 보았으며 파면을 통해 얻는 헌법 수호의 이익이 대통령 파면에 따른 국가적 손실보다 크다고 판단하여 탄핵을 인용하였습니다. 이로써 윤 전 대통령은 대통령직을 상실하고 민간인 신분이 되었으며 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 대부분도 박탈되었고 향후 조기 대선을 통해 새로운 대통령이 선출될 예정입니다.